안녕하세요. 그림 그리기 채널 대중의 그림입니다. 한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시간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어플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의 사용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어플은 대부분의 기능을 무료로 사용 가능하며 포토샵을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비슷한 점이 많아서 큰 어려움 없이 배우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위쪽에 있는 상단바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의 스케치북을 꺼내고 저장, 공유, 기본 설정을 하는 곳입니다. 새 스케치 버튼을 누르시면 위에서부터 두 칸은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사이즈가 배치되어 있고요. 사용자 정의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사이즈 크기를 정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을 보시면 아래쪽 어, 비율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칸을 이동하시면 사이즈가 커질수록 여기 네모칸에 보이시는 레이어의 수는 줄어드는 것을 보시게 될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 캔버스의 사이즈가 클수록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레이어의 크기가 줄어든다는 말씀이에요. 네, 미리 작업하시기 전에 이 점을 감안하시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비율 유지를 클릭하시면 한쪽만 조절이 되는 게 보이시죠? 다음 갤러리입니다. 갤러리는 여러분의 그림이 저장되어 있는 곳이고요. 클릭하셔서 원하는 그림을 찾으실 수도 있고 이렇게 간편하게 작업창을 두 손가락으로 모아주면 간단하게 갤러리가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공유입니다. 공유는 작업한 파일을 저장하는 곳이고요. 포맷은 피엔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하신 파일을 아까 저장을 누르셔서 피엔지로 저장을 하시고요. 아래쪽 보시면 기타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더 빠르게 카톡, 에스엔에스, 이메일, 클라우드를 통해서 파일을 전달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기본 설정입니다. 기본 설정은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모서리 바로 가기 기능이란 게 있어요. 이거 한마디로 말해서 양 옆쪽에 단축키를 설정하는 겁니다. 저는 현재 취소하기 아래쪽에 취소하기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 취소하기 버튼으로 제가 기능이 되어 있었죠? 누르시면 보이진 않았지만 네, 선택사항이 뜨게 되어 있죠. 이렇게 단축키를 설정해 놓고 좀 더 빠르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펜 모드 한번 볼게요. 펜 모드는 현재 끄기로 되어 있는데요. 한마디로 이 펜 모드를 켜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펜만을 사용해서 내가 이걸 작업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가끔 가다가 이렇게 손에 터치가 되고 하면 레이어가 바뀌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이렇게, 어, 라인이 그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걸 켜, 켜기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멀티 테스처 사용을 끄시게 되면 펜은 작동이 되고 반대로 제스처는 사용이 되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유용한 툴이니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펜 모드는 다시 끄기로 정해 놓겠습니다. 지원은 오토데스크 스케치북 홈페이지로 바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이 사항을 한번 읽어보시고 뭐 브러쉬나 아니면 툴 같은 걸 숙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취소하기, 다시 실행 버튼인데요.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우개로 이 그림들을 지워볼게요. 근데 어? 잘못 지웠어요. 그러면 다시 취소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그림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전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럼 반대로 다시 실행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선택 툴입니다. 선택은 현재 지정된 레이어 부분에 원하는 부분만큼 선택을 해서 형태를 이동, 변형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올가미는 이렇게 선을 그리듯이 자유롭게 영역을 선택할 수 있고, 반대로 직사각형, 직사각형은 말 그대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술봉은 이렇게 하나의 연결된 형태를 한 번에 선택이 가능한 기능이고, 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점선이 그어져 있죠? 네, 이 원 안에 갇혀 있는 부분에, 어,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임계값을 높이시면 선택 부분을 좀 더 확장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비슷한 부분이 좀 더 많이 선택되도록 하고 싶으시다면 이 임계값을 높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한 도면층 샘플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샘플링은 위쪽에 제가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음, 하나 스마일들을 더 꺼내 보고요.
이 레이어는 분명 다른 레이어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물방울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자, 지정이 된 걸 보이시나요? 네, 한쪽 부분만 이렇게 하나의 스마일만 보이시는데요. 반대로 이걸 샘플링을 지정하시면 모든 레이어층에 샘플이 선택이 가능하신 거예요. 라인에. 그래서 이렇게 찍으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이전과는 다르게 보세요. 위쪽 레이어에도 영향을 받고 같이, 어, 이렇게 마술봉이 선택이 됩니다. 그죠? 네, 이런 기능이고요. 그 옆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된 것은 이 선택 기능을 계속 더할 것인지 아니면 뺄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사각툴을 정해졌는데 지금 현재 플러스가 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선택은 계속 부분이 더해지게 됩니다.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집니다. 하지만 이걸 마이너스로 설정을 하시면 제거 기능이에요. 이렇게 선택창에서 원하는 부분이 제거가 됩니다. 다 없애볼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선택하신 영역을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선택이 된 부분을 손쉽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반전이라고 있는데요. 반전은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부분 외에 나머지 부분을 선택할 수 있는 툴입니다. 누르시면 보이시죠? 여기 반대 방향 부분으로 선택이 되게 돼 있어요. 내가 이 부분을 작업하다가 이 반대 부분에 색칠을 칠해야 돼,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반전 버튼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작업이 가능하시게 됩니다. 자, 선택 툴이었고요. 자, 다음은 변환입니다. 변환은 어, 아까 선택을 해서 지정을 했다면 이 변환을 이용해서 직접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과 변환은 거의 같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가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얼굴 형태를 조금 더 아래쪽으로 바꿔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왜곡이라고 있어요. 왜곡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까 선택됐던 부분에 대해서 왜곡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쪽 부분을 선택을 해서 왜곡을 주면 이렇게 자유롭게 선택한 부분을 이동하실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옆으로 하거나 중심선에서 찍으면 이렇게 중심선도 이동이 돼요. 이렇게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조금 이동이 있는데요. 어, 왜곡을 이용하셔서 바로 이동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 이동을 누르셔서 이동도 하실 수 있어요. 가로로 대칭 이동을 누르시면 현재 중심선에 대비해서 반대 방향으로 이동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로 대칭 이동은 역시 말 그대로 세로로 이렇게 중심선에서 이동이 되겠죠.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 회전, 회전, 그 다음 시계 방향으로 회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채우기입니다. 채우기는 말 그대로 페인트로 칠을 한다는 건데요. 우선 컬러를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 아래쪽에서 보시면 컬러 팔레트가 있습니다. 일단 어, 핑크 계열로 한번 선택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네, 색깔이 들어가죠? 네, 지금은 바로 어, 전체 컬러를, 그러니까 페인트처럼 붓는 건데요. 어, 이번에 옆에 보시면 선형 채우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그라데이션으로 색을 채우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용 방법은 찍고 늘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 개의 조작 버튼이 나와요. 그럼 이 세 개의 조작 버튼을 이용해서 방향이나 크기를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컬러도 바꾸실 수 있어요. 포인트 점을 찍으시고 컬러를 누르시면 이렇게 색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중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컬러가 바뀌죠? 그죠? 네. 원형 채우기는 아까 선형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형, 원 중심을, 중심에서부터 뻗어나오는 그라데이션이에요. 사용법은 아까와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화성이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기능이 가능하고요. 임계값은 그 선택에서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임계값을 높아질수록 이런 영향을 주는 값들이 높아져요. 그리고 어, 한도면층 샘플링, 아까 선택층과 똑같이 어, 이걸 누르시게 되면 다른 레이어에서도 영향을 함께 받게 됩니다. 그죠? 네, 이런 기능이고요. 반대로 반전이란 게 있어요. 반전은 시작점과 끝점의 컬러를 바꿔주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시작점과 끝점의 컬러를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자, 다음은 가이드입니다. 가이드는 한마디로 말해서 자를 이용하는 버튼인데요. 현실과 똑같습니다. 여기 직선자를 고르시면 네, 이렇게 자가 나오죠. 그냥 손가락 두 개 이용하셔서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고요. 근처에 가서 이렇게 하면 알아서 네, 라인이 붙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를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가 사용 가능하고요. 곡선 눈금자입니다. 이 곡선 눈금자는 똑같이 이런 조절, 어, 조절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라인을 그으실 수가 있어요. 편리하죠? 굉장히. 타원입니다. 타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굵기나 넓이, 길이를 조절하셔서 간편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대칭입니다. 대칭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해 보신 기능인데요. 어릴 때 미술 시간 보면 데칼코마니라고 있잖아요. 이렇게 나비를 한쪽 면에 이렇게 물감 묻히고 접으면 나비 모양이 된다는 그런, 그죠? 미술 시간에 있었던 어, 그런 기법인데요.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중심선에 이렇게 대칭 Y, 대칭 X, 방사 대칭입니다. 자, 일단 X, Y축으로, Y축으로 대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비가 그려졌습니다. 네, 참 쉽죠? 그리고 Y축, X축 대칭. 그러면 X축으로 이렇게 대칭이 됩니다. 그 다음 방사형 대칭은 이렇게, 네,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이걸 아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개수도 정할 수 있어요. 총 열여섯 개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 그 젠탱글이라고 하나요? 탱, 탱글? 젠탱글? 네. 그런 것도 이런 이 기능을 통해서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젠탱글이라고 아마 한 것 같은데, 어, 그런 기능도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중심선에서 스트로크 연장 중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마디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의 선이 끝까지 연결이 되죠. 근데 반대로 이걸 끄시면 중간에 끊깁니다. 그죠? 선이 앞까지만 가게 돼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다시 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대칭선 잠금, 잠금 해제. 한마디로 대칭선을 잠그면 이동이 안 돼요. 하지만 이걸 끄시게 되면 대칭선이 이동이 됩니다. 그죠? 대칭선이 바뀌게 되죠. 그죠? 가급적이면 이걸 잠궈 놓고 작업하시는 게 아무래도 실수를 줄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기, 대칭선을 표시를 숨기거나 다시 보기, 네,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간단하죠? 다음은 그리기 스타일입니다. 어, 아주 쉬워요. <laughs> 네. 일단 저 선, 그 다음에 타원, 그 다음 직사각형이 나와 있는데요. 한마디로 그냥 쭉 그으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부분에 어, 선을 긋고 싶다 그러면 직선을 긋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시작점에서 끝점을 연결하셔서 놓으시면 돼요. 그냥. 다음은 타원입니다. 타원도 이렇게 쭉 끌어다가 놓으시면 완성이 되고요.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도 이렇게 쭉 그려셔서 놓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예측 스트로크인데요. 아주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 캐릭터를 특히 그리실 때 어, 되게 깔끔하고 어, 잘 따여져 있는 굴곡이 많이 없는 선 있잖아요. 네. 한마디로 똥손분들, <laughs> 똥손분들한테 아주 효율적인 어, 기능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수준이 일단 일입니다. 일이면 이렇게 뭐 이렇게 어, 원을 그어볼게요. 원이 제일 좋으니까 막 이렇게 쭈글쭈글한 선을 막 그려놨어요. 그러면 이게 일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십육, 오로 맞춰 놓으면 이렇게 쭈글쭈글쭈글 하다가도 딱 끄어 놓으면, 어? 보이시나요? 자, 다시 쭈글쭈글한 선도 이렇게, 어, 이렇게 아주 마술같이 어, 금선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네. 그래서 이 기능은 한 삼 정도가 저는 이나 삼 정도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토끼 그림을 그리면, 그쵸? 어, 이거는 조금, 자, 라인을 조금 더 이렇게, 그죠? 어, 토끼, 토끼, 네, 이런 식으로.
네, 간단하게, 어, 근데 굉장히 깔끔하죠. 그냥 막 그렸는데도, 그죠? 그래서 똥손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버튼입니다. <laughs> 네, 이미지 가져오기입니다. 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셨던, 그리셨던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가져오시는 거예요. 자, N을 한번 가져와 볼까요? 네, 그냥 이미지를 가져오셔서 종료를 누르시면 그냥 이 이미지 자체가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어, 뭐 사인을 한다거나 터치를 한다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투시 가이드입니다. 어, 투시 가이드가 상당히 저는 이쪽 기능이 마음에 들었어요. 일 점 모드, 이 점 모드, 삼 점 모드, 그리고 grid customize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직접 한번, 어, 계속 사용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어, 투시도를, 투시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있, 있습니다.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그죠? 정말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렇게 투시선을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이걸 잠금으로 해주셔야 이렇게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죠? 네, 이렇게 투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근처 주변에 가장 근접한 투시선에 옆으로 가면 이렇게 그어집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쪽에서 사용하지 마시고 중간에서부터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투시선을 잠시 꺼둔 다음에 뭐 사람을, 인물을 그린다고 하면 어, 지금은 설명이라서 제가 간단하게 그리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면 원거리에 있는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 구별이 되도록, 어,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 만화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네, 툴입니다. 자, 이거 지워보고요. 자, 다시, 음, 굉장히 많아요. 이 점 모드는 이렇게, 이거는 빌딩을 그릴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네, 이렇게 이 점 투시입니다. 그리고 삼 점 투시도 있어요. 아, 이거는 위쪽에서, 어, 이거, 이게 오히려 건물에 가깝겠네요. 이 건물이 보이시죠, 그냥? 그죠? 우리가 아래에서 건물을 위로 쳐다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죠? 그죠? 바로 그려지네요. 그죠? 네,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런 기능이고요.
그리드는 이렇게 그리드 사이즈를, 밀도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불투명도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으로 가장 제가 이 툴을 사용할 때 좋았던 기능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한 그리드는 쭉쭉쭉 이게 범위가 많이 늘어나죠. 그죠? 네. 그래서 무한 그리드, 어, 이게 사용 가능하고요. 소실점의 스냅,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스냅을 끄면, 키면 이렇게, 어, 그리드에 달라붙어서 이렇게 그리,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고, 반대로 이걸 끄시면 그냥 알아서 그냥 참고만 하겠다, 참고만 해서 그리겠다 라는 형식으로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시 가이드 잠금을 하시, 해제를 하시면 이렇게 또 돌아가요. 아, 이게 잠금이네요. 잠금이 됐을 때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해제가 됐을 때는, 어, 이렇게 이동이 되니까 미리 잠궈 놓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것도 투시 가이드 표시, 표시하지 않음. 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텍스트입니다. 문자. 아, 간단해요. 자, 대중의 그림. 대중의, 대중의 그림. 네. 치고 여기서 텍스트를 고르시고, 그죠? 마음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 이, 이 텍스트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컬러도 마음껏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컬러 사용하고요. 오, 왜곡도 가능하네요. 바로, 그죠? 아주 촌스러운 대중의 <laughs> 그림입니다. 네, 이렇게 가능하시고 이동도 가능하시고요. 반대로 대칭 이동. 아까 왜곡과 똑같죠? 그죠? 네, 똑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안드로이드에서 텍스트를 따로 받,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적용이 되는지는 저도 아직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한번 해보세요. 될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제가 생각할 땐. 네, 그렇습니다. 삭제. 자, 다음은 저속 촬영입니다. 이 기능은, 음, 저는 사용을 잘 안 해요. 어, 생각보다 이게 촬영이 좀 짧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오 분 내외에 아마 촬영을 하시는 경우라고 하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저속 촬영 찍으시고 하트를 그리고 컬러를 선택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어, 어, 잠시만요. 다시. 지금 현재 원형 채우기로 되어 있죠? 저는 그냥 solid 채우기 하겠습니다. 자, 하트 그려졌습니다. 자, 지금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지금 녹화가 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거를 끄시게 되면 네, 이렇게 저속 촬영 장치에 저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장치에 저장을 누르시면 근데 재생시간이 일 초밖에 안 되네요. 그죠? 네. 음, 저장을 일단 한번 해볼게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딸이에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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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굉장히 저속 촬영인데 좀 빠르게 끝이 나네요. 그죠? 네. 어, 가급적이면 <laughs> 어, 그냥 일반적인 다른 어플을 활용해서 녹화시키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유아이 숨기기인데요. 이 유아이를 숨기기를 누르시면 좌우 양옆에 있던 유아이들이 다 없어져요. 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클립 같은 게 뭐가 하나 생겼어요. 그죠? 이 클립을 누르시면 어, 브러쉬, 색상, 레이어 간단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 색상에서 누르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색상이 끝났다, 지정이 끝났다 하시면 브러쉬에서 다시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좀 바꾸고 싶어 그러면 레이어에서 찍으셔서 찍고 더하기 뭐 이렇게 해서 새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걸 자주 왔다 갔다를 해요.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유아이를 다 켜놓은 상태에서 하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어, 많이 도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아직 그 양 옆에 있는 툴들을 완전히 익히셔야 조금 더 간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빠른 시간 내에 준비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중의 그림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